대한민국의 핵잠수함 보유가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북한 신포조선소 일대에서 이천 톤 규모의 신포급 잠수함 정비 동향이 포착되며 군의 감시자산이 총집중되고 있습니다. 최근 재무장에 나선 북한의 기조를 고려했을 때 에스엘비엠을 이용한 기습 도발을 준비하는 징후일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더군다나 북한의 전술핵 잠수함 김군호 경웅함 역시 지난 구월 신포조선소에서 공개되었다 보니 대한민국의 안보 불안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덩달아 그동안 잠시 주춤했던 대한민국 핵잠수함 보유에 대한 논란이 다시 한번 불타오르고 있습니다. 더욱이 일각에서는 신임 합참의장과 해군참모총장에 각각 해군 및 잠수함 출신 장교가 임명되면서 핵잠 논의가 본격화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동맹국인 미국마저 난색을 보이고 있는 대한민국의 핵잠수함 보유, 과연 가능한 일일까요? 북한이 정권 수립 칠십오 주년을 맞아 공개한 김군호 경웅함은 국내에서 상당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실제 성능과 관계없이 전술핵 공격 잠수함의 등장이 대한민국의 또 한 번 핵잠수함 도입 논쟁에 불을 붙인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게 아무리 무늬만이라 하더라도 전술핵잠이라는 새로운 시도를 했다는 것 자체가 북한 군사기술이 성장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동안 북한은 icbm 개발에만 목을 맸지만 강력한 대북 제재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핵무기 보유를 완성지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북한의 남은 방향성은 재래식 전력의 재편뿐입니다. 그리고 김군호 영웅함은 그 시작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강력한 비대칭 전력의 등장에 핵잠수함은 핵잠수함으로만 잡을 수 있다는 논란이 불거진 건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인 내용을 진행하기 전에 한 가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어쩌면 많은 사람이 오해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흔히 말하는 핵잠수함은 핵무기를 싣고 다니는 잠수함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핵발전으로 추진력을 얻는 잠수함, 즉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말하는 것입니다. 공격형 핵잠수함이라는 말 역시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일컫는 것으로 핵무기 탑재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김군호 영웅함은 기존의 개념과 완전히 상반되는 잠수함입니다. 북한은 핵무기 장착이 가능하다고 주장하지만 동시에 기존의 디젤 엔진으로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점을 의식한 것인지 진수식에 참석한 김정은은 잠수함에서 동력체계나 잠항속도, 항해장비 등도 중요하지만 탑재되는 무장이 가장 중요한 내용이며 핵무기를 장착하면 그게 곧 핵잠수함이라는 연설을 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핵잠이 진정한 전략무기로 평가받는 이유는 핵무기가 탑재되었기 때문이 아니라 긴 작전 시간을 바탕으로 위치를 추적할 수 없다는 데 있습니다. 즉, 은밀함이 최강의 무기인 셈인데요. 오히려 재래식 에스엘비엠을 탑재하고 있더라도 원자력으로 추진하는 잠수함을 핵잠수함으로 분류하는 것도 같은 이유에서입니다. 그렇다면 핵무기 같은 결전병기를 탑재한 것도 아닌데 어째서 핵잠수함은 핵잠수함으로만 대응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는 것일까요?
여기에 대한 대답을 드리기 전에 오늘은 꺼리튜브 구독자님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세계 각국에서 실시간으로 발생하는 군사 이슈와 정보를 파악하기 위해서 예민할 수도 있는 정보를 많이 검색하곤 하는데 순수하게 조사 목적이지만 누군가 보고 정부 감시 목록에 등록되지는 않을까 걱정이 들기도 하는데요. 꺼리튜브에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익스프레스 브이피엔으로 저희 프라이버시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혹시 모르고 계셨다면 케이티나 에스케이티 같은 인터넷 공급업체들은 우리가 클릭하는 모든 사이트를 볼 수가 있는데요. 시크릿 모드를 사용하거나 검색 기록을 삭제해도 전혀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기록이 누구에게 공유가 되는지 저희는 알 수가 없죠. 쉽게 말해 익스프레스 브이피엔은 인터넷에서의 모든 활동을 익명 처리해 줄 수 있는 것인데요. 더불어 익스프레스 브이피엔은 개인정보도 보호해 줄 수 있습니다. 본래 평소에는 바이든이나 일론 머스크 같은 세계적 주요 인사도 아닌데 누가 개인정보를 탐내겠냐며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우리의 개인정보의 가치가 꽤 높습니다. 해커들은 다크웹에서 개인정보를 최대 천미화에 판매 중이라고 합니다. 굳이 전문 해커가 아니더라도 암호나 신용카드 정보 등 개인정보를 쉽게 훔칠 수 있는데요. 카페나 공항, 지하철에서 공공 와이파이에 연결할 때 같은 네트워크에 연결한 그 누구든지 기본 컴퓨터 지식만 가지고 우리의 개인정보를 훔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익스프레스 브이피엔만 켜놓으면 트래픽이 백 퍼센트 암호화되고 안전한 서버로 재라우팅되어 나의 온라인 활동과 개인정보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능만으로도 익스프레스 브이피엔은 유료로 구매할 가치가 충분합니다. 이미 전 세계의 수백만 유저가 신뢰하고 포브스나 테크레이더와 같은 리뷰 사이트들 선정 일 위 브이피엔이니 믿고 사용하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별히 꺼리튜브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도 준비했는데요. 익스프레스브이피엔 닷 컴 슬래시 꺼리튜브로 접속하시면 무료 삼 개월 추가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더 안전하고 나은 환경을 구축하고 싶으시다면 익스프레스브이피엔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핵잠수함은 핵잠수함으로만 대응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재래식 잠수함으로는 핵잠수함의 성능을 따라잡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일단 핵잠수함은 이론적으로 무한에 가까운 잠항이 가능합니다. 즉, 승조원이 탑승하는 만큼 인간이 가지는 생물학적인 한계가 아니라면 작전기간이 얼마이든 어떤 속도로 운행하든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건데요. 잠항 시간이 긴 만큼 은밀하게 움직일 수 있으며 최대 속력으로 항해하더라도 작전기간 내내 무한에 가까운 에너지 공급이 가능하다 보니 재래식 잠수함보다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 기존의 디젤 잠수함은 주기적인 스노클이 필요합니다. 수면 위로 수중 통기장치를 올려 외부 공기를 빨아들여야 디젤 발전기를 가동할 수 있고 이것으로 축전지를 충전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례로 대한민국의 도산안창호급 잠수함의 경우도 에이아이피와 디젤 엔진의 조합으로 삼 주라는 경이로운 신기록을 세웠지만 원자력 잠수함은 초기형도 이론상 육에서 십사 년의 잠항이 가능합니다. 심지어 현재 미국의 주력 잠수함인 시울프급의 경우 구동체계인 에스 식스 더블유 원자로가 무려 삼십 년이나 외부 연료 없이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기본적인 속력 차이도 존재합니다. 오죽하면 핵잠을 케이티엑스, 디젤 잠수함을 완행열차로 비교하기도 하는데요. 평균 시속을 살펴보면 핵잠은 시속 삼십칠에서 사십칠 킬로미터로 이동할 수 있어 지구 한 바퀴를 도는데 대략 사십여일이 소요됩니다. 반면 디젤 잠수함의 평균 속도는 시속 십오에서 십팔 킬로미터에 불과한데요. 지구 한 바퀴를 돈다고 가정하면 총 백사십여일이 필요한 셈입니다. 대한민국의 도산안창호급 잠수함이나 장보고쓰리 배치투가 방산시장의 고평가를 받는 이유 중 하나도 재래식 잠수함임에도 불구하고 핵잠수함과 유사한 최대 시속 삼십칠 킬로미터의 수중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통상적인 경우라면 핵잠의 은밀함과 기동력, 그리고 이에 따른 공격 능력까지 모든 면에서 재래식 잠수함을 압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바닷속에서 적을 추적할 경우 추적용 잠수함이 적의 잠수함보다 약 일 점 오 배 이상 빨라야 한다는 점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괜히 세계 최고 수준의 잠수함 기술을 보유한 대한민국이 도산 안창호급 장보고쓰리 배치투 같은 걸출한 잠수함을 개발했음에도 따로 핵잠 도입을 검토하는 게 아닙니다. 한번 적잠수함을 포착하면 우리 잠수함으로 계속해서 추적을 이어가야 하는데 이런 상황이라면 같은 핵잠수함으로 대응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일 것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심지어 일각에서는 경항모든 중형항모든 대한민국형 항모를 도입하는 것보다 핵잠수함 도입이 더 시급하다고 주장하기도 하는데요. 더군다나 아예 가능성이 전무하면 모르겠지만 대한민국은 핵잠수함 도입 시 가장 가능성이 높은 선행 모델까지 이미 점찍어둔 상태입니다. 바로 프랑스의 바라쿠다급 또는 쉬프랑급 핵잠수함입니다. 수중 배수량 약 오천삼백 톤의 바라쿠다급 핵잠수함은 개량형 케이 십오 가압수형 원자기와 전기모터 증기엔진 혼합추진기 두 기 등을 이용해 동력을 생산합니다. 만 이천 톤이 넘는 미국의 시울프급 잠수함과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작은 크기지만 대한민국의 잠수함 기술력으로 충분히 시도할 수 있으면서도 이십 퍼센트 이하의 저농축 우라늄을 연료로 사용하기 때문에 한미원자력 협정의 세부사항 핵연료의 우라늄 농축률을 충족하고 있습니다. 이는 대한민국 핵잠수함 보유에 있어 굉장히 중요한 사안인데요. 대한민국의 원자력 기술은 미국 기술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에서 제공한 원자력 기술이 아니라면 평화적 목적을 규정한 원자력 협정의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우리는 순수 국내 기술로 일체형 원자로를 개발한 바 있습니다. 사우디와 공동으로 진행하고 있는 소형 원자로 사업이 그것인데요. 즉, 독자적인 원자로 기술을 이미 보유하고 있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한미원자력 협정에 근거한 이십 퍼센트의 저농축 우라늄으로 움직일 수 있는 핵잠수함을 우리 기술로 개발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이미 에이아이피와 리튬이온 배터리를 결합한 세계 최고 수준의 재래식 잠수함 기술을 보유한 대한민국이라면 예산과 결단의 문제일 뿐이라는 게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만약 대한민국이 핵잠을 보유하게 되면 북한만 아니라 인도, 태평양 전역으로 시야를 넓힐 수 있습니다. 즉, 북한은 물론이고 중국이나 러시아 같은 강대국들의 도발까지 억제할 수 있는 것입니다. 특히 인태 지역을 중심으로 미국과 패권 경쟁에 돌입한 중국의 움직임은 심상치 않습니다. 실제로 최근 중국은 러시아에 비견될 정도로 핵잠수함 기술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사실 핵잠수함 보유국임에도 중국의 잠수함 전력이 인정받지 못했던 건 소음 문제 때문이었습니다. 은밀성이 생명인 잠수함에서 소음은 치명적일 수밖에 없는데 중국의 핵잠수함은 프로펠러 소음이 워낙 극심했던 탓에 탐지하기 쉬웠습니다. 일례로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는 중국의 칠천 톤급 핵잠수함 공구삼형 잠수함이 영국 항공모함 전단을 추적하다 발각되면서 국제적인 망신을 당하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최근 다수의 경로로 입수된 정보를 통해 중국이 문제의 원인인 프로펠러를 제거하고 펌프제트를 설치해 고질적인 소음 문제를 해결한 정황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엔진 부분에는 소음 흡수를 위한 제어 장치를 부착했고 남중국해와 중국 해안 일대에는 거대한 규모의 해저 탐지 네트워크를 건설하기도 했습니다. 다시 말해 이미 남중국해의 깊은 해저면에 중국이 깃발을 꽂았다는 것과 다를 게 없습니다. 일각에서는 이 같은 중국의 변화가 미국을 노린 것으로 해석합니다. 중국이 구축한 이 해저 만리장성이 미핵 잠수함의 최소 소음까지 감지해낸다는 사실이 알려지며 대만 해협에서 미국 억지력을 키우기 위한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러나 이는 비단 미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중국의 해양전력 강화는 당장 대한민국 목젖에 드리운 칼날입니다. 중국이 바보가 아닌 이상 단번에 미국을 공격할 순 없습니다. 오히려 이제껏 그랬듯이 차근차근 인태 지역에서 영향력을 확장하며 초거대 국가로 성장해 나갈 텐데요. 그런 시나리오라면 아시아 대륙의 첨병인 대한민국을 노릴 것이라는 게 합리적인 판단입니다. 이쯤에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문제는 바로 이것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이 같은 위협에 맞선 핵잠수함 개발이 가능한가? 결론부터 말하자면 가능한 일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대한민국의 핵잠수함 도입을 방해하는 요소로 한미원자력 협정을 꼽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원자력 기술이 미국 기술을 기반하고 있는 이상 해당 협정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데요. 세부 내용을 살펴보면 한미는 양국이 합의할 경우 이십 퍼센트 미만의 저농축 우라늄을 허용하고 있으며 원자력 기술은 평화적 목적으로만 사용해야 합니다. 앞서 프랑스의 바라쿠다급 핵잠이 대한민국형 핵잠수함의 모델로 거론되는 것도 이 우라늄 농축 비율 때문입니다. 다만 저농축 우라늄을 사용하는 핵잠수함은 고농축 우라늄 핵잠수함에 비해 핵연료의 재장전 주기가 상대적으로 짧다는 단점을 가집니다. 그러나 고농축 우라늄을 사용하는 잠수함이라 하더라도 무한대라는 운용시간은 논리적으로나 가능할 뿐입니다. 앞선 바라쿠다급의 경우 보급 문제로 사실상 칠십 일의 작전이 한계입니다.
이처럼 아무리 핵잠수함이라 하더라도 잠수함 자체의 유지보수나 승선원들의 생물학적 한계 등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전문가들은 현재 기술이라면 저농축 우라늄이라 해도 재장전 없이 십 년 가까이 운용할 수 있는 핵잠수함을 개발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불가능한 일은 절대 아니라는 것이죠. 오히려 핵잠수함 도입의 가장 큰 걸림돌은 기술이 아닌 외적인 요소입니다. 최근 도브 자카임 전 미국 국방부 차관의 언론 인터뷰만 보더라도 대한민국 핵잠수함 보유에 대한 미국의 시각을 알 수 있는데요. 그는 프랑스와 함께 핵잠 보유를 추진 중인 브라질의 사례에서 보듯 대한민국이 핵잠수함 도입을 선택할 수는 있지만 그러한 유혹에 저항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른바 확장 억제 공약을 강화한 워싱턴 선언에 기반해 미국과의 조율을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대한민국이 핵 관련 활동에 있어 민수용으로만 사용하겠다는 오랜 약속을 저버리려고 한다면 한미 양국의 신뢰가 무너질 것이라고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더불어 그는 현실적인 문제도 지적하고 나섰는데요. 현재 대한민국의 국방 예산 수준과 핵잠수함 건조 및 운용 등에 소요되는 비용을 생각하면 효율성이 낮을 뿐 아니라 한반도 주변의 비교적 낮은 수심을 고려하면 디젤 잠수함을 고수하는 편이 더 낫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닌 게 아니라 지난 칠월에는 워싱턴 선언에 의거 미국의 전략핵잠인 켄터키함이 부산에 입항한 일이 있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핵우산과 대한민국의 핵잠수함 보유, 쉽게 결정할 수 없는 일입니다. 매번 쟁점이 되는 핵잠수함 도입 문제, 결론이 어떻든 추가 논란은 불가피할 듯 보이는데요. 가장 우선으로 고려되어야 할 것은 국민의 안위와 국가방위일 것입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꺼리튜브입니다. 그동안 보내주신 사랑과 응원으로 일 편 출간에 이어 이번에 꺼리튜브의 새로운 신작 세상에 밝혀지지 않은 현대무기 비하를 출간했습니다. 내용이 어려워 쉽게 다가서지 못했던 군사무기 이야기를 남녀노소 누구나 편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모아봤는데요. 그 누구도 알 수 없던 현대무기 비하의 숨겨진 이야기를 이제 온라인 서점이나 가까운 서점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 전문적인 군사무기 이야기를 알고 싶다면 꺼리튜브 일 편인 대한민국 육해공 군사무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